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폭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요, 월가의 전설 하워드 막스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전달해드리는 시간 되겠는데요. 하워드 막스께서는 미 증시가 대공황급 폭락 한번 온다고 이렇게 경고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전자산 이것만 봐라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자, 하워드막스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기간 동안에 은값이 31배나 올랐던 과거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하워드막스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전달드린 시간 되겠습니다. 월가의 전설 하워드막스, 미 증시 역사상 세 번째로 가장 큰 대격변에 직면할 것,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단기적으로는 증시 상승 중에 있죠. 제 이전 영상 보면 왜 상승한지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두 번째 뉴스는 투자의 귀재 하워드막스께서 주식으로 이제 수익 내기 어려워졌습니다. 대안은 이것이라고 해서 알려드리면 금하고 은 이거 말씀하신 겁니다. 관련 정보들 한번 빠르게 설명드리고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 하워드막스 CEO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연준의 긴축 정책으로 증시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올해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강행하면서 지난 2009년부터 2021년도까지 이어진 저금리 시대가 끝났다며 사모펀드와 이 호황기 폴 볼커의 의장 임기 당시에 증시에 나타난 대역변 사태가 이번에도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최근에 금리 인상 0.25에서 5.25까지 굉장히 높게 금리 인상 단행했죠. 자, 그래서 2009년부터 돈도 계속 풀어내면서 증시가 이렇게 호황장이 왔지만 이제는 긴축 정책, 자금이 줄어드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힘들다, 이런 말씀을 주신 거고, 자, 이때 당시 폴 볼커라고 말했는데 이때는 1970년도에 하이퍼 거의 인플레이션 크게 발생됐죠. 하이퍼까지 갈 뻔했는데 이때 당시에 폴 볼커 연준 의장이 1980년도에 기준금리를 20%까지 올리게 됩니다. 완전 미쳤죠. 100만원만 예금해도 1년 이자만 20만원씩 차곡차곡 쌓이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앞서 폴 볼커는 지난 1980년도 당시에 물가 상승률이 약 15% 육박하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미국의 기준금리를 6개월 만에 20%까지 끌어올린 바 있습니다. 다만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미국 경제가 대공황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 국면에 진입하면서 증시도 함께 무너졌다고 하네요. 이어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통제하기 위해 향후 몇 년간 기준금리를 2에서 4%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면서 그동안 저금리 시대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던 위험자산의 매력도는 떨어지고 향후 안전자산 시대가 돌아올 것 도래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막스는 지난 20년 동안 이어진 저금리 시대에서 높은 수익률을 올렸던 투자자들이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고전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주식, 코인 앞으로는 위험하다 이 말을 하는 거고요. 금이랑 은 이런 투자처가 이제부터 각광받을 거다. 제 영상에서 수십 번 말씀드린 그 내용 하워드 막스께서 이렇게 말씀 주신 거고요. 그는 투자자들이 지난 1980년대와 2008년에 나타난 증시 대역변 사태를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한다면서 시대에 따라 투자 방식을 바꾸지 않고 기존 방식을 그대로 고집할 경우에 실적이 저조할 수밖에 없을 것, 시원하게 말씀 잘 하셨네요. 또한 고금리와 안전자산 시대가 최소 몇 년간은 지속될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자, 이런 말씀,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고강도 긴축에 나서 글로벌 금융환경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2008년 이후 약 14년 동안 지속된 저금리 정책, 연준이 종집을 찍었다. 종집을 찍었고 끝에서 이제 내려오는 과정이 있다. 이 말 하는 거죠. 내년부터는 투자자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될 것이라고 전했다. 이게 작년도 말 기사니까 지금 올해 얘기하는 거예요. 이어 연준의 저금리 정책이 이어지는 동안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해 수많은 신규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유입됐지만 이는 정상적이라고 할 수 없고 앞으로는 시장을 떠난 투자자들이 늘어날 것이라며 주식 투자를 통해 수익을 올리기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다. 이렇게 진단했다고 합니다. 주식 관련 영상, 이 최근 분석 영상은 바로 지난 영상 보면 있으니까요. 지금 증시가 왜 올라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봐주시면 되겠고, 구독, 댓글 한 번씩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할게요. 한편 하워드막스는 경기 침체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당분간 미국의 기준금리를 낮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이론적으로 경기 침체가 발생하면 추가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 금리 인하에 나서야 하지만 연준이 제로금리 시대로 돌아갈 마음이 없어 보인다면서 향후 몇 년 동안은 2에서 4% 사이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통해 수익을 올리던 좋은 시절은 다 지나갔다. 저금리 시대에 높은 수익률을 올렸던 투자자들이 앞으로 몇 년 동안 고전하게 될 것, 이렇게 밝혔다. 똑같은 얘기 했죠. 그래서 당분간은 좀 어려울 것 같고 향후 몇 년간은 증시가 상승하더라도 다시 한번 반납하면서 이렇게 내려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투자 환경에서는 주식보다는 금과 은이 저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또 다른 뉴스인데요. 자, 하워드 막스께서도 가치투자의 전설로 불리는 하워드막스 오크트리 캐피털 최고 경영자가 상업용 부동산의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디폴트를 예견하며 금융혼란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했다. 자, 엄청나죠? 이거는 올해 4월 초에 나왔던 뉴스 기사인데 이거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퍼스트 리퍼블릭 최근에 파산하고 JP모건이 인수했습니다. 자, 이렇게 인수 수순 밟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디폴트를 예견하는 게 모기지 상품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바입니다. 자, 아직 모기지 때문에 이렇게 은행이 망했다고 뉴스가 나오진 않았어요. 이제 모기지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금융 혼란이 더 은행이 망해버린다. 이런 금융 혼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네요. 막스는 이날 투자 메모에서 일련의 주택담보대출 채무불이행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최소한 은행을 겁먹게 하고 자금 조달 및 재융자 과정을 방해하고 위험 증가에 기여할 수 있다고 밝혔다. 그는 이런 상황은 앞으로 몇 달 동안 구체될 추가적인 고통을 가중시킬 가능성이 분명 있다. 은행 혼란을 촉발시킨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은 자산과 부채의 불일치에서 비롯됐으며 이는 은행이 예금 가치와 일치하도록 쉽게 판매할 수 있는 자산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지금 은행이 연속적으로 후속적으로 위기가 발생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자산인 금과 은이 가장 좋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막스는 또 이것이 집주인의 기본 비즈니스 모델을 위협하고 은행이 재융자 과정에서 점유율 수준에 얼마나 미칠 수 있는지 이제 우려하고 있다.
그러면서 은행이 상업용 부동산 대출에 대한 손실을 입을지 또는 규모가 얼마 될지 확신할 수가 없다. 그는 주택담보대출 채무불이행은 일반적으로 이야기의 끝이 알리는 것이 아니라 대출기관과 집주인 간의 협상의 시작을 의미한다며 많은 경우 그 결과는 구조조정된 조건으로 대출을 연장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테슬라 이제 CEO 일론 머스크도 똑같이 상업용 부동산 대출의 부실 위험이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한 바 있죠. 미국은 지금 부동산 문제 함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 국내도 지금 부동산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가계부채가 지금 3,000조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GDP의 거의 1.5배 정도 되는 수준이고요. 세계적으로 지금 1위라고 합니다. GDP 대비 부채 비율이 세계 1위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런 대외적인 이런 이슈, 지정학적 리스크들 많이 깔려 있죠. 그래서 지금은 금 투자가 선택이 아니라 이제는 필수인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현금 가치가 계속 낮아지고 이런 위기가 발생되면서 금의 가치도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금 필수 보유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투자 목적으로 간다. 그러면 저는 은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뭐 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전쟁이 나면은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1kg만 해도 이제 거의 1억 원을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고 가기가 좀 더 쉬워요. 근데 은 같은 경우는 만약 1억 원의 은을 산다 하면은 지금 거의 100kg이 나오기 때문에 100kg 들고 어디에 못 가죠. 그래서 만약 전쟁까지 고려한다 그러면 금 투자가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다. 투자 수익률 이게 중요하지. 금 이거 사갖고 얼마나 수익 보려고 그래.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은 투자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알아봤고 후원 계좌를 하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후원 계좌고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샌드폭스였습니다.